안녕하세요. 많은 코드입니다. 어지거리 오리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프로 돌아가 이름과 예? 아름과 함께 기술들 살피자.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그러고 보니까 안티엠바인가? 그게 높은 곳에, 제일 높은 곳에 있다고 했는데 진짜 물리적으로 제일 높은 곳에 있었네. 그 마법진이 그렇다고 하지 않았나? 마법진이 그 안티엠바인가 그거. 에헴.
다음에 또 봐요. 숲에서.
일단 뭔가 그 낯은 익지만 익숙해지고 싶지 않은 그 기운은 안 보이네. 안개만 있네.
오늘따라 마을에 내린 안개가 아름다워 보이네요.
응.
이 연주가 모험가님께 오래 기억되면 좋겠네요.
<laughs> 혼났다. <laughs> 안개신.
오랜만이에요, 무언가. 당신은 여전히 그 모습이로군요.
예?
자, 일단 에픽 퀘스트는 다 끝났구만요. 필수 퀘스트라고 하죠. 어. 일단 다음 작 뭐냐 뭐야.
오랜만이에요, 무언가. 당신은 여전히 그 모습이로군요.
어, 됐고. 다음 스토리가 나올 때까지도 할 게 많아요. 야, 모험 퀘스트도 해야 되니까. 어. 뭐야 이거?
마이야.
후회는 언제나 뼈저리고 언제나 뒤늦게 찾아온다. 즐거웠다. 후회는 어...
어, 그래 그래. <laughs> 아, 이거 끝에까지 있구나. 어쨌든 여 모험 퀘스트도 깨야 되고 에피소드 굳이 해야 될까? 아니, 안 해야 될 것 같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 모험 퀘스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외전이죠 이게. 이거 없어질 때가 되지 않았나? 증명? 뭐 필요 없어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즐거우셨나요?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